안녕하세요. 저는 오산 침례교회 세교성전을 섬기고 있는 조유근 집사입니다. 서울에서 살다가 오산에 내려온 지는 4년째 되었고 올해 초에 교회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하나님을 모르고 살다가 모태신앙인 남편을 만나 결혼하고 믿음 좋으신 시어머님 밑에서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이 원래 의심이 많고 완악한지라 교회를 근 10년을 다니면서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고 종교생활과 다름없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중에 새 아파트를 분양받아 이사가게 되면서 다니게 된 오륜교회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많이 체험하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죄로 충만했던 나에게 와주신 주님의 사랑에 너무너무 감격했고 그런 사랑은 처음이라 어리둥절할 정도였고 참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중에 남편의 직장이 평택으로 옮겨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래도 집 앞까지 셔틀버스가 오기 때문에 서울에서 계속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하나님께 안 가겠다고 오랫동안 고집을 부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사를 가야만 하는 상황으로 인도해 가셨습니다. 결국 제 고집을 버리고 오산에 내려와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오산에 내려와 이 교회 저 교회를 다니며 예배를 드려봐도 죄송하지만 제 마음에 닿는 곳을 찾을 수가 없어서 다시 서울까지 힘들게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때 제 마음은 저를 오산으로 보내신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세교 9단지로 다시 이사를 오게 되었고 집 앞에 오산 침례교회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혼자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 오산 침례교회 새벽 예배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새벽 예배 때 제가 감격했던 그 하나님의 사랑이 제 마음에 차오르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를 오지로 홀로 보내신 것 같다 원망했던 마음이 정말 거짓말처럼 스르르 녹아내렸습니다. 하나님을 제한하려 했던 저의 교만, 하나님보다 내 판단을 더 옳게 여겼던 저의 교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광대하신 하나님, 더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새벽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던 중에 김종훈 담임 목사님께서 갑자기 일주일간 새벽에 말씀을 전하셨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소명이 확실해지면서 이 교회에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순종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지금은 기쁜 목장에 소속되어 여러 성도님들과 교제하며 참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삼 성경대학 성서개관반에서도 등록하여 성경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
목요일 성경 공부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깨닫고 있습니다. 특히 여호와를 알라, 힘써 여호와를 알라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힘을 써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기준, 그 말씀이 없다면 어떻게 이 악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까? 내가 제대로 알아야 내 자녀를 가르칠 수 있고 제대로 가르칠 수 있어야 내 자녀를 살릴 수 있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성서 개관 수업을 통해서 저의 부족함을 다시 되돌아보게 되었고 내가 얼마나 부족한 모습으로 자녀들 앞에 서 있었던 엄마였는지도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유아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저를 은혜로 달래고 채워주시며 이렇게 좋은 교회 오산 침례교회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여기서 훈련받고 성장해서 하나님 쓰시기에 믿음직스러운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